지난 시간에 이어 Vertex Tool 2 파트 2를 계속해보겠습니다. 먼저 Insert Vertex입니다. 엣지나 면에 vertex를 추가 삽입하는 기능입니다. 엣지 부분에 대고 찍어주면 점이 추가로 생성되고 선이 나뉘어집니다. 면에 대면 vertex가 추가되며 삼각형 형태의 면이 생성되게 됩니다. 추가된 vertex를 움직여 변형을 가해줄 수 있겠죠. 포크 기능은 선택된 면을 중심을 잡아 쪼개어 나가며 면을 분할해줍니다. 클릭하면 삼각형으로 계속해서 쪼개지게 되는데요. 화면의 빈 부분을 클릭해 계속 분할할 수 있습니다. Bevel은 선택한 모서리를 모따기 해주는 기능인데요. 삼각형 면으로 코너를 계속 쪼개어 모따기를 할 수 있습니다. 2차원 flat면에도 적용이 되는데요. 코너에 모따기를 적용해 줄 수 있습니다.
다음 기능은 bridge 명령인데요. 엣지와 엣지를 서로 연결하여 면을 생성하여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떨어져 있는 공간의 엣지를 선택하여 면을 만들어 이어줍니다. 가장자리의 엣지들을 선택하면 되는데요. Quad Face Tool의 Select Loop를 선택하여 선택하여 줍니다. Bridge를 누르면 선택한 엣지의 면이 생성됩니다. 다음은 끊어진 점들을 연결하여 주는 머지 기능입니다. 두 점 이상을 선택하고 merge를 하면 점들의 중심으로 vertex가 하나로 합쳐집니다. 점들을 모으는 게 아닌 용접하듯 하나로 합쳐버리는 것이죠. 폴리곤 모델링을 하다 보면 떨어진 점들을 합쳐야 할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일단 점들 사이에 떨어진 거리를 확인해 봅니다. Merge Close Vertex를 실행해 보면 거리값을 입력하라고 나오는데요. 아까 잰 거리값을 입력해주고 OK를 합니다. 그러면 입력한 거리 안에 포함되는 점들은 합쳐지고 큰 값들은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Merge to Point는 원하는 위치로 점이 합쳐지도록 하는 기능인데요. 합쳐질 점을 선택하고 Merge to Point 하여 줍니다. 원하는 위치에 찍어주면 점들이 그 위치로 이동해 합쳐지게 됩니다. 임의의 중간점이 아닌 자신이 원하는 위치로 이동하여 합칠 수 있습니다. 다음은 Make Planar라는 기능인데요. 높이가 서로 다른 점들을 평면 plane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스케치업 작업을 하다 보면 평면이 안 되어 모델링하기 곤란할 때가 많은데요. 평면이 안 되어 면을 생성하기 어려울 때 Make Planar를 써주면 쉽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Relax Vertex는 vertex 간의 격차를 완만하게 처리해주는 기능이라 할 수 있는데요. Make Planar와 비슷하지만 좀 다르게 작동합니다. 부드럽게 vertex들을 진정시켜준다는 개념으로 생각되어집니다. 박스 형태도 Relax Vertex를 적용하면 둥근 형태로 점점 바뀌게 됩니다. Vertex Slide는 선택한 점들이 주변의 엣지선의 형태를 따라 이동되는 기능인데요. 주변 엣지의 형태대로 이동할 수 있게 해줍니다.
주변의 형태인 영향을 미치지 않고 vertex가 이동합니다. 미끄러지듯 이동하는 것 같아 슬라이드란 이름 지어진 듯 합니다. 기울기를 좀 많이 주고 슬라이드를 실행해봅니다. 이상으로 Ruby Vertex Tools 2 파트 2로 설명을 마칩니다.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